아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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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 가를 해 보자. 디코 갑시다. 디코, 디코. 디코드, 디코드. 완성 효과 없지. Let's g 자, 슬레이어의 증표 15개 있고, 지금 546. 그니까 이거를 지금 기습에 내가 슈퍼 차지 있고, 뭐 기타 잡텐도 있고. 어 매운님 오셨네. 매운님 모텔완성 오세요. 보드 받으시려면. 아니 완성님. 예. 레이디 게스트방 앞으로 오세요. 아니 그냥 맥도날니까 나중에 나오면 같이 게임 안할 거? 아 일단 로스트 아크는 안할거 같아요. 오늘 오세요. 아골 때리네? 아니 아아.. 되말만요이테라는 어. 오시면 골드 삽니다. <laughs> 아님 유튜브 찍고 있어요? 지금? 네 지금 영상 찍고 있습니다 내가 아바타다 다 줄게 아 그냥 맵으로 하니까 나중에 뭐 레이드 나오면 같이 해야지 아.. 괜찮습니다 이 게임 망했어요 <laughs> <laughs> 망했다니까, 진짜. <laughs> 내가, 내가 손절할 을 정도면, 은 그냥. 아, 왜, 왜탱하냐고요왜템갈하는지 설명드릴게요. 어, 이거 왜템갈하냐면첫 번째 애가, 내 예전부터 누누 얘기를 한 건데, 레이드가 존나 쉬워. 존나, 홍, 홍열요 혹한 애가 타이틀로스, 오, 레바레. 뭐 예전 너프전칼베이 그나마 나에게 동기부여가 됐었는데 이건 내 잘난 척이 아니고 그냥 지금 그냥 롤로 따지면 브론즈들을 위한 패치만 해주는 거야 그냥 이거 이거 서버 루페온이에요 그냥 이게 목적의식이 없어 게임이 이거 해서 뭐해 그래서 이 주간 레이드 주간 레이드 봐봐 나나 내가 유튜브 올렸었지 그 주간 레이드 응치로크라는 거 시발 네. 주간 주간 레이드 응치로 크할 정도라서 근데 걷다 또 주간 레이드를 또하양 먹였어 그냥 이거 게임 들어와서 내가 하는 거라도 그냥 이거 재료, 재료 모으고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주간 레이드 돌고 그리고 실마을 전장은 솔직히 참여 안 하는 게다 그냥 골드 쓰는 거야, 그거는 참, 좀 재미 좀보다고 솔직히 재미도 그렇게 있는지는 난잘 모르겠어 그쵸? 주제 이 게임 재밌어서 하나람 있어. 이거 뭐 이게 그보다 뭐 수집품, 수집 포인트, 뭐 거신, 선마, 목포코, 미단미식품 존나 많긴 많아. 근데 그러니까 컨텐츠가 방대하게 넓어 넓은데 깊이는 존나 없어. 이게 섬에만 모으는 게 무슨 느낌이냐면 그 메이플 스토리에 해보신 분들 있으면은 그 몬스터 컬렉션 모으는 거 있잖아요. 존나 의미없거든 그냥 이거 그냥 이거 모으면서 뭔가 그 성취감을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나는 선맛금은 지금은 지금은 이금은 지금은 지스은이존뭐 쓸모없어 나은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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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금은전금5 0분까 지금 으니서 존나 의미 지어지리고 일단 스 지금 지 수단이 없어 지금 제가 지금 직장인이 지금 제거 지금 직장인이잠요 이거. 직한테인드아릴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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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드 지금 래지 개쓰기야, 나중에 얘기는 천천히 하자니까? 나오, 나오는 컨텐츠? 저는 확보합니다. 아단템 보드는 받아. 나중에 돌려도 되니까. 오케이? 빨리, 빨리. 아, 그냥 내가 가지고 있을게. 일단. 뭐, 쓸 수도 있겠지만은, 가지고는. 있어. 자. 받으세요. 거래. 템창, 템창 싹 비워두시고. 아이, 씨발, 이게. 예. 진짜 너무 재밌 없어. 근데 근데 캐사건하지 마요. 거기. 어, 네. 캐사건하지 마요. 이이니이 이, 이, 이 레어 닉을 누가 쳐먹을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 그거배 아파서 캐서 안할 거임. 아, 일단 자. 아 이거 내가 지금 이거 야추도 4 2코에다가 눈도 존나게 많고 참 좋은 캐릭터인데 갈아야 할 때가 온거 같아. 진짜 나는 이, 지금 이 게임 지금까지 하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대단하다 생각해 어떻게 지금까지 하지? 아니 그러니까 지금 주간레이드를 주간레이드 해가지고 그 연마 3연만3연만 이상 한 사람들 중에서 지금 아직도 이 게임을 아니 아니 저 3월에 신규던데 업데이트 돼서 그냥 이템 레벨 이템 이, 이 레벨이라는 구조가 있는 한이 게임은 절대 발전할 수가 없어 내 생각에는 그냥 이제 이제 다음 거 기다리고 있는 게 뭐냐 아크라시움 3, 아크라시움 4, 아크라시움 5뭐 이제 슬레이드 2, 뭐 슬레이드 3 그거야 그냥 계속 계단형 파밍이야 이게 그리고 지금 얘네가 스마 스마게에서 하는 얘기가 있잖아 지금 콘텐츠에 20%밖에 안 보여줬다고 근데 나머지 80% 대체 언제 보여줄까 지금 유저 다 빠지고 있는데 인정? <laughs> 그..그건 맞긴 맞 내가 타이탈로스를 몇 달에 잡을지 모르겠어 이제 타이탈로스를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그냥 레이드하면 생각나는게 타이탈로스 밖에 없어 이제 주간레이드는 뭐 그냥 뭐 짬뽕에서 나오, 나오는데 뭐흑야유도 내가 영상보니까 뭐 그냥 요 재탕이 도말 뭐 완전 아무런 기대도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게임 시스템에 대해서 문제는 뭐이뭐 뭐 지금 보고 있는 사람들도 뭐다 알테니까 RPG가 템렙올리고 그런 게임 막긴 맞아요. 사실 뭐... 근데 여타... 근데 이것보다... 이것보다 더... 제, 내가 재미없다고 느끼는 메이플 스토리가... 메이플 스토리... 뭐, 나... 여, 제가, 제가 메이플 스토리의 팀이 아니고 그냥... 지금 생각나는 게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예전에 아이온도 그렇고... 이 정도로 목적의식이 없는 게임인가... 처음 봤어. 그쵸? 정말? 아 지금, 이거, 이거, 지금, 예전에 내가 이런 말을 하면은, 사람들이 나뭐 토끼공주라고 했거든? 근데 지금 이제 주간레이드를 깬 사람이 몇만 명인데, 아직도 주간레이드만 하고 있어. 그리고, 이게 주간레이드 1주차, 2주차, 3주차 이렇게 시작한 사람들이 절대 그위주차 사람들이 따라잡을 수가 없어. 그냥, 나, 일, 나 저, 저번주에 해외여행 갔다 왔거든요? 해외여행 갔는데 랭킹이 안 떨어져. 왜? 그냥 일주일에 한 번만 하면 되니까. 이 게임 그냥 하는 의미가 딱 일주일에 한번밖에 없어 잘가라 아 진짜 기다려보지 야보아라 아. <laughs> 아니 아. 전, 아 저는 여기서 로생 마감하겠습니다 아 이거 요새 막여하기 전에, 지금까지 참 많이 했는데. 일단, 카드, 카드, 내가 내가 타도할게 없어가지고, 카드도 베아트리스, 갑상, 갑뭐타도도두 마리 쓰고 있어. 이거, 이것도 다 했고, 그리고 뭐, 호감도도 뭐, 그, 뭐, 실내, 실내 찍은 애들 꽤 많아. 뭐, 또뭐 있냐. 에포나 그래도 좋 존나 많이 깼고. 이거 캐시 써가면서, 써. 크리스탈도 지금, 마일리지가 군, 헉, 마일리, 와. 지금 마일리지가 9만이 넘어 지금 내가 내가 로아의 캐시로 얼마나 많이 썼, 썼다는지 이게 알수 있는 거야 지금 거의 현 100만원 가까이 쓴거 아니야? 이 정도면? 게다가 나.. 누구 받았지? 왔다는데? 어, 누구 왔어? 저거 유튜버 아니야? 아 어, 맞네 유튜버 저 노스님이라고 데뷔를 한다고 아무튼 그냥 아니 지금 솔직히 나는 지금 보, 이, 여기 보고 있는 사람들 중에 루아를 아직까지 하고 있는 사람들이 대배다할수 있을 것 같은데, 네, 할게 없는 게임이 좋은 게임이 좋은 게임라고 말씀하시는데, 아 사실 RPG 이게 RPG의 한계인 것 같아요. 그 저도 그 이게 밸런스 팀이 많이 고민하겠죠. 그 근데 이게 템렙 올려도 딱히 강해지는 것보다 그냥 진폭이나 이게 진폭이나 아니면은 그 뭐냐 그 각인서 진폭이나 각인서로 쎄지는거지 솔직히 난 템렙으로 쎄지는걸 솔직히 모르겠어 어느정도 수치가 쎄지는거지 일단 나머지. 아 대성공 개성자 대성공 했구요 슬레어 이 중표 5 0이 나왔습니다 조달 났다 자 여러분 아 시원하다. 대원님 일로 와요. 내가 아바타까지 빼서 줄게. 지금 내가 피곤해 못들 캐릭터 빨리 비워. 아 잠깐만 잠깐만. 아나 진짜. 이미 갈았어. 끝났어. <laughs> 님 는. 내가 내가 내 캐릭터 커마 내가 진작에 바꾸라고 했는데 아직도 그 모양이네. 이 캐릭터 커마가 개성이 넘쳐가지고. 여러분 로아 탈출은 지능순입니다. 알고 있죠? 야, 일단 그 슬레이어 증표 버리지 말고 일단 냅둬봐요 실려진가요? 냅두고 어. 증표 냅두고 아, 증표 진표, 증표까지 깔끔하게 버려야죠? 지랄지지 마시고 냅두고 자, 그 냅두고 자금지지지삭제하지말지기다려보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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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요새 지금 현, 현실 RPG를 하고 있거든? 제가 직장인이에요 지금 그냥 뭐... 사실 내가 직장인 중에서 지금 로스터까크에서 가장 하이... 가장 하이 커리어를 찍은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솔직히 지, 누가 직장인 중에 랭킹 50%까지 찍으면 겠어 근데... 나뭔 얘기 하다이 이 얘기가 나왔지? 아 근데 아무튼 현실 RPG가 진짜 로스터크가 재밌어 솔직히 말해서 내가 진짜 로아 할 때까지 해봤다고 생각하거든? 그거야 님이 직장에서 어느 정도 직책이 있는 사람이니까 그니까내찍을 수가 있겠지 잘가라아 좆아 존댄다 다, 다 버리네 네다 버렸죠 깔끔하게 간담하게 어비슨도 갈고 와 이거 아무것도 없어? 자룬템창창 창고 구경이나 시켜줄게 창고에 있는 것까지 다 버려요 귀한 것아 아, 잠깐만 나 이거 설. 계 설계도 나 설계도 되게 많은데 야, 지금 루피온이랑 루테라서 보면 내가 설계도 드림 그냥 랜덤하게 그냥 템창 있는 거 아무거나 드림 무작위로 한 개씩 한명당한 <laughs> 개씩 줄게 아 그런 거 누가 하지 어아 이건 이건 비쌀잖아 이런 생가어서 여기 쓸모 없네 그럼 이것도 다버려야겠다 야온이 가질래요 됐어. 여원님, 내가 이거 아이디 비번 알려드리니까 템 빼갈 거 있으면 빼가요. 아니, 씨발. 뭘 빼가, 빼갈 게 뭐가 있어, 자원해를. 지금. 지금, 나는, 저주에 걸렸어. 와, 이거 계정 복구하려면 뭐부터 해야 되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데? 카돈, 카던, 카돈도 놔야 되나? 최고 대회 기준이니까, 팔팔 탈 짧아질 수 있으려나? 이거 복구할 일 없어요. 여러분, 로스타크 탈출은, 다시 말하지만, 징수입니다. 아 이거 이거 다 버리기 아까운데 유령성 강화수리도 이거 한 100골도 하지 않아? 이거 가지 사람 없어? 가지 사람 없으면 이것도 버린다? 아 버리지마 그냥 나줘 내가 가지게알겠어 버리기엔 아깝다 아로스타크 즐거웠다 로스타크가 즐거웠던 거는 딱 거기까지였어 그 칼벤투스 칼벤투스 용기 때까지 즐거웠어 그 지금 음 그거, 그건 맞는 것 같아 칼벤투스를 깨고 그 성시감만큼은 진짜 재밌던 거야. 아니 그거 그래. 말고는 내가 예전에도 그런 글 올린 적이 있거든. 근데 사람들은 그내가그 너프 전에 깨가지고 배 아파서 그런 거래. 치는 거 아니야 그냥 지금 재밌어. 게임 재밌어? 아 지금 웨이프리 웨 웨이프리 존나 재미없는데 왜 롱런하고 있는 줄 알아? 존나 깰수 없이 범접할 수 있는 보스가 있기 때문이야. 지금 이거는 존나 그냥 아무 의미 없어. 어, 그건 맞지. 그, 별... 웃 깰만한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뭐, 그냥 최종 보스인 타이타로스가 1, 분 만에 뒤지고 그러고, 밸런스도 엉망이고 하니까, 아직까지는 많이 힘든 것 같아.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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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는 게임, 즐거웠다. 쥐랄 한다. 나이 게임 만약 찍을 때보다, 사실 카드 진짜, 진짜 재밌었어. 어, 씨발, 옛날에. 너무 힘들습니다 이제. 뭐볼거다 어, 봤어요. 아. 드릴게요. 네, 그런. 네, 여러분 다시 말하지만 로아 탈출은 지능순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잘... <laughs> 아직은 내가 지능이 낮다 이건. 가 예, 그렇죠. 제가 제가 좀더 똑똑하기 때문에 좀더 빨리 적었습니다. 축구요. <laughs>